전능하시고 자비롭고 은혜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성스러운 주일을 맞이하여 주의 종들을 불러 모아주시고 한량없는 은혜와 사랑과 축복을 내려주시는 이 시간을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저희들이 세상에서 일주일 동안 살면서 이 모양 저 모양으로 또한 시험과 환난, 은혜와 사랑 여러 모양으로 세상에서 살았습니다. 하나님께서 항상 지켜주시고 인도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존귀와 영광을 하나님께 올립니다. 주여, 저 또한 저희들이 세상에 살면서 알고도 지은 죄 모르고도 지은 죄 많사오니 하나님께서 다 아실 줄 믿습니다. 주여, 사하여 주시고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저희들이 바라고 희구하는 모든 기도와 간구가 하늘에 상달되어 하나님께서 흠향하여 주시고 응답하여 주시길 간절히 바라고 원합나이다. 세상은 너무나도 어렵고 혼란스럽습니다. 위정자들의 범죄가 가려지고 있으나 있으나마한 법으로 세상을 치리하고 있습니다. 포퓰리즘으로 세상을 치리하고 있습니다. 선출되었다지만 부정선거와 부정투표로 선출된 그런 가식적인 위정자들이 입을 다물고 나라를 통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외국에서 인정받지 못하는 또한 위정자들이 되고 말았습니다. 이 어처구니 없는 정치 세계를 하나님 아버지여, 징계와 심판으로 유황과 불로 심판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오며, 전쟁이 없는 세상에 평화가 넘치는 나라와 국가로 세워 주시옵소서. 이북에서 또한 60, 70년 전의 생활을 하고 있는 북한 백성들에게도 하나님께서 은혜와 축복을 내려주셔서 그 나라, 그 유일신 사상에 물들어 있는 그런 국가도 아닌 나라를 해체시켜서 인민 백성들이 자유와 해방을 찾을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 나라에는 아직도 어려움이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의 기도와 간구를 들어주셔서 밤낮으로 부르짖는 백성들의 소리를 듣고서 실타래처럼 풀어지고 머리카락처럼 헤아려서 해결하여 주시고 풀어주시옵소서. 응답 내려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나이다. 또한 할렐루야 비전선교회와 인천 쉴만한물가교회 각 기관이 있으며 협력회사들이 또한 있습니다. 또한 국제마약경찰대학교 평생교육원이 있습니다. 주여, 모든 기관이 하나님 뜻 안에서 생육하고 번성하여 앞으로 빛을 발할 수 있도록 주여 인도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시간에도 마치는 시간까지 함께해 주실 간절히 바라오면서 가정과 직장과 일터 위에 함께하여 주시길 간절히 바라오면서 지금도 살아 역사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감사하며 간절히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